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렬의 행렬식과 역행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한 개념 설명 후 예제풀이 연습문제 풀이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행렬식이란 행렬의 특성을 하나의 숫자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행렬식의 절대값은 해당 행렬이 단위 공간의 부피와 같다는 것을 의미하고, 행렬식이 영이라면 해당 행렬이 나타내는 부피가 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행렬식의 크기가 십이라면 해당 행렬 단위 공간 부피의 십 배를 의미합니다. 행렬식은 정방행렬에서 정의됩니다. 어떤 행렬 A의 행렬식은 다음과 같이 표현됩니다. 아래 그림은 행렬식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행렬식은 정방행렬을 하나의 수로 바꾸는 함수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위 그림은 라플라스 전개를 삼 곱하기 삼 행렬에 적용한 결과입니다. 라플라스 전개는 어떤 정방행렬이 있을 때 하나의 행과 하나의 열을 그 행렬에서 제외하고 남은 보다 작은 정방행렬의 행렬식을 이용하여 원래 정방행렬의 행렬식을 구하는 기법입니다. 또한 행렬식의 성질에는 위 그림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역행렬의 정의입니다. 역행렬은 정방행렬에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역행렬을 구하는 사 단계의 방법이 있습니다. 역행렬의 성질은 위 그림과 같고 전치행렬의 역행렬은 역행렬의 전치행렬과 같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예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저 벡터가 I, J, K라고 할 때 행렬식을 이용하여 두 벡터 V, W의 외적을 구해보라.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풀이하시면 기저 벡터 I, J, K가 있다고 할 때 행렬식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은 꼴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을 라플라스 정리로 풀어주시면 다음과 같은 값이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스칼라 삼중곱을 전개한 결과가 행렬식과 정확히 같음을 보여라. 스칼라 삼중곱을 전개한 결과를 행렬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고, 행렬식을 라플라스 전개를 이용해서 구하면 아래와 같은 식이 나옵니다. 스칼라 삼중곱을 전개한 결과가 아래와 같은 식이 나오므로 행렬식과 스칼라 삼중곱을 전개한 결과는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입니다. 한 물체의 로컬 공간 기저를 유브이엔으로 표기하자 회전 후의 U는 영, 영, 마이너스 일에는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영이 되었다. 이 회전의 역변환 행렬을 계산하라. 로컬 공간 기저를 처음에 유브이엔으로 표기했고 회전 후에 위와 같은 U와 N이 되었다. 나머지 기저 벡터 V는 N과 U의 곱으로서 구할 수 있다. V를 구하면 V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영으로 계산된다. 따라서 회전의 역변환 행렬을 아래와 같은 행렬이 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